어, 귀여워. 가와이! 가와이 다주상! 좋아, 좋아. 왜, 왜 이렇게 튀어나왔니, 여기는? 지붕도 이렇게 하고 내리는 거야. 비가 올 때를 방지해서. 크, 집 이쁘네. 현대적이야. 너무 체육관 같다고? 야, 지, 진, 진짜 이쁠, 이쁘다. 아, 이쁘네요. 이런 집에서 정말 살고 싶네요. 음. <clears throat> 그렇게 하자. 다행히도 이제 똥 모양은 아니네요. 벽지는 아, 빨간 거. 굴뚝, 굴뚝, 굴뚝. 역시. 아, 이거네, 이거네. 왜 안 보이니? 어, 굴뚝, 굴뚝. 간지난다.
Ah, Darbo.
아니, 어차피 이렇게 살면 안 보입니다. 야, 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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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아, 놀아, 놀아. 아, 또 집센 물센. 아빠 청소. 엄마, 엄마, 이거 꽃 심자.
Mm.
씨앗 구입하기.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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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보용 꽃. 엄마 꽃 심자.
Ha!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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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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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Rona! Ooh. <laughs>
씨앗 패키지. 국화, 국화. 데이지, 데이지, 데이지. 데이지지? 여자라면 데이지지? 좋아요. 현관문 두 칸? 안, 그, 그럴 필요 없는 것 같은데? 별로 필요성을 못 느끼겠어요.
Ah, ah, ah.
데이지지? 오케이. 이게 바로 태교죠. 물 줘, 물 줘. 잘 자라라, 데이지야.
Oh.
오케이. 콧노래 부르면서 하고 있습니다.
Ah.
자, 이거 하고 샤워를 하자. 업그레이드 기술도 있네요. 화났대. 왜, 왜? 복도로 쫓겨나서? 아, <laughs> 어떡해. 야, 샌드백이라도 만들어줘? 우짜, 우짬 좋아. 수영할까?
Yara.
너 배고프구나. 아빠, 아빠, 아빠 요리하자. 애기들 곧 학교 끝나고 오니까 요리하자. 요리를 하는 거야. 피시타코. 요리, 요리. 어, 수영. 보이니 재현, 어, 너 이름 뭐였지? 보이니 재현아? 바닥에 있는 거북이를 잘 봐. 무언가 떠오르지 않니? 곧 태어날 우리의 막내 공주를 위한 섬, 어, 잠깐. 거북, 어, 거북이 다섯 마리구나. 너가 저 네 번째에 있는 거북이란다. 음, 보고 있지? 저게 너야. 음, 엄마. 이 업그레이드 있던데? 업그레이드 해볼까? 강력한 제트 분사기. 어, 그래. 탁탁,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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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자, 익히는 거야. 삭삭, 삭삭, 삭삭. 좋아요. 다 만들었니? 아, 좋습니다. 자, 우리 재현이도 밥 먹자. 그만 먹고. 아, 그만 놀고. <laughs> 좋아요. 집이 좀 되게 멋있어졌어요. 보이십니까? 되게 막 간지가 나네요. 집이 되게 옆집과 비교했을 때 손색 없을 정도로 굉장히 산뜻하고 아름다우면서 되게 엘레강스하네요. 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음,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멋스러워요. 자, 밥 먹고. 자, 엄마는 업그레이드 하고 있고. 헉! 시간이 벌써? 여러분, 오늘 심즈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시간 했어. 가자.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 실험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우리 박혜진. 야, 진짜 대가족이야. 나 이렇게 자식 많이 낳아본 적 있나? 넷째까지? 어, 진짜 많다. 내가 둘, 둘째, 둘째랑 셋째까지 가본 것 같은데, 넷째는 처음 아닌가? 아, 자, 마지막은 진짜 여자였으면 좋겠다. 자, 들어왔습니다. 자, 뭐죠? 애들 학교 갔고, 오늘 아빠가, 아, 오늘은 휴식 날이네요.
Oh, Illinois.
얘가 마지막에 태어난 재현이죠? 네, 넷째 재-, 재현입니다. 애기 네 명이나 낳았어요. 다 남자. 네. 우리 엄마는 또 임신 중이라는 거. 저희 엄마 임신 중입니다. 지금 새로운 생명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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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렇지, 그렇지. 태교를 해야지, 엄마. 비키니 좋아. 아빠, 아빠. 아빠 태교 도와줘.
그, 아빠? 아빠 쉬 싸고 엄마랑 같이 수영하자. 어머. 짜르르르르 짜르르 짜르르 짜르르. 원래 남자가 쉬 쌀 때 앉아서 싸나요? 서서 싸지 않아? 우리 은희님 감사합니다. 내가 알기로 남자 화장실에 서서 싸는 변기가 있는 걸로 아는데. 우리 재현이, 재현이 숙제 다 했나? 넌 숙제 없니? 아니, 재현이. 아, 숙제 다 했구나. 재현이 왜, 왜? 쉬 싸고 자는 게 낫지 않아? 앉아서 싸, 아, 앉아서 싸는 사람도 있어요. 위생을 위해서? 지단님 여잔데 왜 잘하시지? 혹시, 죄송합니다. 아, 외국 남자도, 어머, 어머, 누구세요? 누구세요? 어, 나한테 인사하네? 안녕? 어, 어, 운동하세요? 야, 너무 공개적으로 수- 수영하는 거 아니야? 어, 얘들아 왔니? 우리 다 같이 수영하자. 다 같이 수영하지 않을래? 우리 모든 학생, 모든 우리 애들이 여기서 수영을 한다면 간지가 날 거야. 얘들아, 다 같이 수영할래? 너 지금 쉬마렸구나. 수영장 안에서 싸. 자연스럽게. <laughs> 아, 우린 내 가족이다.
Ursa.
어, 여기 들어와, 들어와.
Jarzo.
아이고, 잘한다. <laughs> 이런, 진짜 많다, 애들.
Yo.
애들아, 바닥을 봐. 우리를 상징하는 거북이들이 안에 있단다? 어. 얘는 왜 화났어? 복도로 쫓겨남. 아, 이것 때문에 기분이 안 좋았구나. 그러면은 코미디 채널을 봐. 기분이 좋아질 거야.
Bima Bibne.
안에서 놀고 있네요. 니네 수영을 잘하는구나.
Corbe Kaboom. Diva.
자, 너 쉬마렵지 않니? 그래, 너 쉬싸고. 사용하고, 쉬싸고, 잠을 자자. 얘 화나서 걷는 것 봐. 이씨, 걔 때문에 학교에서 쫓겨났어.
Nuba.
이러면서 얼굴 표정도 되게 장난스러워.
Shibi.
어, 얘 쉬마렵다 지금.
Oh.
아, 나 쉬마려 피카츄.
Oh.
짱짱짱짱짱짱. 어, 엄마 임신했어. 네, 다 자식입니다. 짱짱짱짱짱짱. 엄마한테 왜 고함을 쳐? 너 지- 기분 나쁘다고 지금, 어? 잠이나 자, 기분 좋아지게. 너 자야겠다. 너 보니까 상태가 심각해.
Oh.
어머어머, 좋아, 좋아.
Swivet.
애들이 많아서 이름도 기억이 안 나. 넌 누구니? 어, 보검이. 검정머리 보검이.
애들 식사하라고 부르자. 애 식사하세요. 애들아, 밥 먹어. 학교 갔다 오면 밥 먹어야지.
Tas Bespinau.
야, 씨, 골반 봐. 이런 몸매가 되면 임신한, 임산부 맞죠? 허, 장난 아닙니다. 아니, 가족들이 다 지금 수영하고 왔다고 수영복 입고 지금 놀고 있는데? 아직, 아직, 아직 병원 안 갔어요. 자, 얘들아, 밥 먹자. 그래, 너 화나네. 넌 좀 잠을 자야 돼. 기분이 너무 안 좋아. 어, 화남이 일곱 시간 동안 지속되네요. 아직도 얘는 많이 피곤하고 얘도 졸린데. 자, 이제 일어나.
Burl.
아니요, 한 명은 병원에서 나왔어요. 얘 아직도 안 왔나? 에이씨, 짜증나. 아유, 정말 짜증나.
Orza. Ugh.
아직도 화났네. 밥 먹어봐.
Wabana.
밥 먹으면 기분이 좋아질 거야.
Dimpa Blue.
밥 먹어봐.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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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종대야, 왜 이렇게 화났어?
Nurchel. Lumba Watch.
아빠 비켜! 밥 먹을 거야. 이씨, 이씨,
Ivara. Salofa Bruhana.
이씨. 에이씨. 네. <laughs> 반항기. 어, 지금 기분 좋아졌다. 장난스러워졌어. 자, 지금 삼형제가 밥을 먹고 마지막 우리 재현이는 잠을 자고 있어요. 피곤해가지고. 얘들아, 니네 숙제해야 된다. 밥 먹고 숙제하는 거 까먹지 말고. 밥 먹고 그거 하고 숙제해, 숙제. 너도 밥 먹고 숙제해, 숙제.
<laughs> Suva Bintu.
자, 너도 기분 괜찮아졌으니까 숙제.
Wait Tillman. <laughs>
자, 얘들아, 숙제부터 해야 된다. 티비 나오는 거 재밌다고요? 여러분들 취향이 좀.
Boy.
Sarpava.
Boso. Steva Yogi Plero.
자, 이건 남은 음식은 안에 넣도록 할게요.
Ah.
Ah.
Agranol.
태교, 태, 여자를 위한 태교, 태교를 하자.
Wajini Hana Maboof Makosa.
Huh.
여자를 위해서, 여자를 위하여 구름을 봐야지. 감성적이게. 아빠, 아빠가 같이 봐줘.
Oh.
아닌가? 엄마 구름 봐. 아, 그 옷 좀 갈아입을래? 엄마 제발? 어, 엄마, 임산부야. 아, 하늘이 너무 이뻐. 음, 너무 좋아. 이번에 꼭 딸을 가지고 말겠어. 제발. 딸 좀 주세요. 엄마 정말 개쩔지. 이름이 주다영이야. 음, 아주 좋아요. 제 미래를 보는 것 같군요. 음, 완벽해.
Glaffy Flazzle.
화장실도 가고 싶어 하네.
Brogy.
Nicolau Shub Bretno.
야하다래. 여러분, 워터파크 가면 보는 그런, 그런 겁니다.
Oh, Yimbala
어. 네? 아, 지금 채팅창에 물음표가 올라오고 있는데 당황하지 아- 마세요.
Ena. Huh.
음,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세요. 아빠, 아빠 숙제 도와줘. 그래, 맞아. 아빠 숙제 도와줘라. 숙제 도와줘. 자, 첫째부터.
Lari Briha.
<coughs> 죄송합니다.
Galva Limna Glenk.
아빠 숙제 도와줘. 숙제, 숙제. 먹은 건 치워줄게요.
Oh,
자. 아, 그 아빠가 의사한 거 알지?
Fenor.
아빠가 그 S대 그, 어, 그 의대 나왔어.
Limpish. Turif Bartanabe Stevesa.
어? 그 아빠가 다 알려줄게. 물어봐봐.
Simba Glue.
Huh?
응, 그러네. 야, 아빠 의사잖아. 걔 똑똑한 거 아니야? 짱 똑똑하잖아.
Hmm. Usha Balko.
개천재잖아.
Lloyd Bifange. Shots and Jelf.
아들만 네 명. 아, 끔찍.
Lansif.
엄마 제발 옷 좀 바꿔 입자.
Sharde Boucharb Kumadao.
어, 엄마 파, 파티 의상.
Yeah.
항상 화려하게.
Ina.
그래야 여자가 나오지. 화려하게. 안녕하세요. 오케이, 숙제 완료. 화려하게, 화려하게. 아, 제가 심즈 이번 확장팩 너무 재밌어요, 진짜.
Yupia.
정말 재밌어요.
Beth.
잘, 정말 잘 만들었어요. 엄마 화려하게. 의상 체인지. 엄마 좀 살 좀 쪘다. 빤스가 좀 낀 것 같은데?
Bejilja Grafoba.
어, 화르륵. 어, 좋아요. 좀 살쪘다. 어, 강한 여자.
Chanshu.
목에 개목걸이가 있죠. 화장도 아주 진하고요.
Gombe Farmu.
매우, 매우 매혹적입니다. 살짝 클럽녀 같은데 옷을 바꾸죠?
Batanabe Stevesa.
어, 저, 정장. 정장도, 어, 잠옷.
Dibawis. Abarani Zimze.
아, 좋아. 아빠 셔츠만 입고 있는 거. 이런 거 굉장히 좋습니다. 남자들이 좋아하는 패션 아닌가요?
Mika?
식탁 의자 괜찮습니다. 자, 너네 뭐 하고 싶니, 다들? 에너지가 많이 없구나. 우리 첫째, 이름이 뭐였지? 그래, 현우. 알고 있었단다. 어, 가지고 놀자. 여자를 가지고 노는 거야. 아, 여자를 가지고 논다는 뜻이었지. 여, 여자 모양 피규어입니다. 오해하지 마시고. 너는 어떻니? 너도 놀자. 너는 공룡. 자, 아, 종대도 놀자. 아니야, 너 쉬마렵니? 오케이, 쉬싸. 어머, 혹시 다이나? 아, 다이나 잘 지내? 어, 되게 내 집, 내 집 주변 많이 다닌다, 너. 어? 그래, 너 지금, 어? 미련 아직 못 벌었어. 혜진이에 대해서. 예전 혜진이에 대해서. 아, 녀석. 애들 가지고 놀아.
<laughs>
야, 니네 안 가지고 논다?
Ah.
Whale.
얘네 장난감 좋아할 나이 지났나?
Nebres.
야, 야, 아, 이게 있네. 이게 있네. 여기서 다 같이 놀면 되잖아. 하차, 하차, 하차. 아주 좋아요.
Romps Maisie.
오, 여러 명, 어, 역시 남자라 그런지, 야, 잘하는데. 야, 현우, 너 이 자식 너? 오, <laughs> 보검이, 야, 둘이 경쟁해, 경쟁해.
Lorenzi. Yelba. Teebs.
현우 쫄았니? 보검이 운동 실력, 실력에?
Shifanaz Nabin Rabaza.
Chimere Jabeen Slawfish.
둘이 동시에. 약간 체력이 좀 없네.
Jabeen.
Or soy.
아, 다 아빠지?
Sibu.
아, 예, 죄송합니다.
Dar.
다 아빠. 맞아, 맞아.
Yelscarbish. Cesare.
풋, 이 정도쯤이야.
Bouchard.
이러면서 걷는 것 같네요.
Huh.
Farosh.
너도 일로와. 같이 놀아.
It's a Deebs.
King.
Rasha Parbaleo.
근데 좀 놀이기구 좀 사주고 싶다. 심지어 쓰리에는 미끄럼틀도 있고 그랬는데.
Ah, Binkapa.
Aha!
뭐, 모래사장 이런 거라도 없나?
Uska Teebs.
아, 맞아. 우리 꽃 키우고 있었지? 꽃, 맞아. 나중에 꽃 좀 가야겠다. 아, 놀이터. 아, 이거 다 이런 거네. 아, 씨, 애들 놀만한 게 없네. 이런 거, 이런 거 사줄까? 말발굽 던지기 놀이. 애들, 애들이 많으니까. 애들이 많다 보니까 이런 것도 좀 놔주고. 엄마, 엄마, 태교, 태교. 꽃 보자, 꽃.
Nabe. Merkid Kaboy.
뭐야, 뭐야. 잡초가 없습니다. 이 식물 물 주지 않아도 됩니다. 어, 그래요?
Rona.
얘들아, 이 게임도 해. 아, 아니, 연습하기 말고 함께하기. 종대하고 재현이하고 세- 넷이서 하자. 야! 야, 형제들 집합! 야, 너도 일어나, 일어나.
Cobla.
형제들 집합! 야, 독수리 사형제 집합해!
Dag dag.
지금부터 말발굽 놀이를 한다!
Nurge Wallapepso.
딸을 낳기 위한 진유. 얘들아, 다 일로 와! 지금부터 우린 결투를 하는 거야. 하나, 둘, 허정! 하나, 아! 개모택. 너 누구니? 너 현우구나, 너. 현우야, 잘해야지. 미술 천재. 허럿. 아, 힘이 없네.
Yimbara.
다음은 누구니? 다음은 누구니? 다음 선수?
Ah.
Una.
아, 아무도 안 하니? 얘들아? 안녕히 가세요. 에, 애들아?
This Lord.
어, 아, 귀신손, 괴물손.
Oh.
종대가 괴- 굉장히 싫어하네요. 얘들아, 말발굽 놀이 언제? 널, 너희를 위해 돈을 썼어. 어, 그래, 그래, 그래. 자, 이번에는 보검이 차례. 보검이 할 수 있지? 자, 간다. 핫! 아, 역시 형제는 닮는다더니. 음, 자, 다시 한번. 호덧. 다시 한번 더. 종대가 아니라 너는 보검이 헛. 오, 야, 좀 멀리 갔다. 조금 멀리 갔어.
자, 우리 그 다음 누구?
Verona Snoshi.
얘들아, 니네 지금 피곤해 죽을라 하는데 어서 해줄래?
Bel Griso.
지금 임신
Linzo Bull. <laughs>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이, 이 곧 이, 이, 아직 일 기입니다. 자, 다음은 자, 재현이!
Ah!
아, 재현이 역시 막내, 막내다 보니까 힘이 없네. 야, 다 똑같이 생겼다. 어, 아빠 왔다.
Fippy.
어이씨.
Lornoy.
얘들아, 재미없나 보다. 자라. 침대가 딱 네 개 있거든요. 자, 여기서부터 첫째, 둘째, 셋째, 넷째입니다.
Ah. Zool.
Ooh. <laughs>
놀랍죠? 자, 다들 일로 오렴.
Mm-hmm.
침대 이렇게 색깔별로. 첫째, 둘째, 셋째, 넷째.
Oh.
제발 막내 딸이 나오길.
Hi. <laughs>
엄마, 엄마, 이거 제발 꽃 좀 봐주자. 꽃 좀. 아, 꽃이 지, 저절로 자라. 지 혼자 자라. 엄마가 좀 해야 되는데. 자, 아들 방이 안방보다 넓어요. 훨씬. 엄마도 잘까? 아빠도.
Ah.
아빠도 자자. 자, 이제 또 하루가 지나가고 다들 잠에 듭니다. 진짜 막, 여기 중에서 막내가 진짜 딸이면 진짜 이쁨 받겠다. 정말. 그쵸? 여러분들 그런 로망 없었어요? 전 여자다 보니까 오빠가 내 위로 한 두세 명 있는 거야. 내가 막내인 거야, 여자. 소설 속에서 맨날 여주인공이 막내였거든. 오빠들 있고. 오빠들이 막 동생 챙겨주고 그랬단 말이야. 하, 난 아직도 생각해. 나, 난, 난 그게 정말 멋있는 것 같아. 막 여자애가 막, 아, 저 심하려요, 심하려요. 막 여자애가 막 학교에서 막 언니들한테 혼나면 오빠들 막 세 명이서 누가 우리 다영이 괴롭혔냐? 이러면서 딱 이렇게 어깨 깡패 딱 이거 껌 쫙쫙 씹으면서
Bane. Benor.
누구냐? 딱 이렇게 하는 거야.
Uh. Ooh. Ooh.
개멋있겠다. 친척 중에 오빠가 있긴 한데, 어머어머, 너 겨드랑이에서 냄새난다. 너너너너너너너너너너너너너 냄새나니? 너 그러면 안 되니? 너, 너 막내 아니니? 너 첫째구나. 첫째, 첫째, 언제 일어나니? 너 씻어, 씻어. 너, 너, 그런 애들, 애들 인기 없다, 너. 엄마 밥해, 엄마 밥해. 엄마 애들 봐. 애들 인원이 많으니까 밥이, 밥이 부족해. 자, 자, 요리하기.
Way of
밥이 부족해. 바지비 부족해. 오, 스파게티. 오, 딸기 케이크.
Ivara?
빨리, 빨리, 빨리.
Oh,
딸기 케이크, 딸기 케이크. 아니, 딸기 케이크, 딸기 케이크 먹고 싶다고.
Ooh,
<laughs>
Mm. Waka.
한쪽에 치워놔.
Rona.
자, 다른 애들 보자. 어, 아! 아, 야, 엄, 엄마 애들 잘 챙겨줘. 애들 잘 챙겨줘. 심즈에서는 나이가 없고요. 그냥 그, 그게 있어요. 어린, 유아기, 막 어린이, 막 청소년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아직 다 지금 어린이에요. 자, 오늘은 정말 꼭 심즈 의사 수술을 집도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다시 또 돌아온 우리 병원입니다. 어, 시부터 봤어. 시부터, 시부터, 시부터 싸자.
Toima Oberoi.
위생 좀 더럽네.
Toima Oberoi.
어, 환자들이 오늘도 또 우리 혜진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여성 환자부터 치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눈을 검사하고 환자의 표본을 얻도록 하겠습니다. 너 쉬 쌌지? 어, 어, 쉬 안 쌌네, 아직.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성함이, 아, 다니엘 조, 존슨.
Oh, Pomeray.
어, 우리 존슨 씨. 안녕하세요.
Kipluna.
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눈이 참 예쁘시네요. 자, 눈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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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여자 미쳤나봐. 자, 아유, 아유, 똑바로 보세요. 똑바로 보세요.
Dome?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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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침, 트럭, 빠닥.
Uh-huh.
오, 좋습니다. 자, 우리 귀를 좀 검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귀 한번 보시죠.
Ominga. Uh-huh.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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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
Washo.
자, 귀 대세요. 오, 귀가 참, 아, 아니?
Ah. Uh, uh.
귀지가 좀, 음.
Uh, Yisha.
오케이.
Zarza.
자, 이제 표본을 분석해야 된대요.
Sajempa
환자, 아, 체온을 재고 가도록 하죠. 자, 체온을 재겠습니다. 그 다음에 체온 재기. 아, 화장실 가기 전에 체온 재는 것도 좋은데 쉬가 너무 급한가 봐. 빨리 쉬 싸고 와야겠다.
Uh-huh.
체온 재기.
<laughs> Yep.
자, 어서 오세요. 자, 어, 다시 왔습니다. 쉬 싸고.
Boya?
체온 재게요. 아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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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Hello?
죄송합니다. 다, 다시 잴게요. 어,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시, 실수가 있었네요.
Peru?
아, 아, 너무, 오, 혹시 환자분 전기가 통하는 인간인가?
<laughs> Sub?
나, 다, 다시 잴게요.
Sinjira Kunga.
자, 환자분, 아, 어, 어, 이, 이 환자, 이 환자 뭔가 이상해.
Boya? Marbo?
환자분, 아, 아니, 환자분, 몸에 무슨 일이 있는 거죠?
Whoa. Ah!
당신의 혀를 불태우겠어. 아, 어, 어, 드디어 됐네요.
Oh.
E Flamo, E Brifna Jafandra.
자, 우리 환자분, 우리 런닝머신에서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려보시죠.
Oberoi!
자, 운동하러 가야 됩니다.
Janao!
당신의 테스트를 해야 돼요. 심장 박동수를. 어, 왕진 요청. 헉! 너 처음 해봐. 누군가가 병원에 전화를 해 집으로 의사를 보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프런트 데스크를 클릭해 왕진 장소로 이동하세요. 어, 이 여자분 하고 바로 왕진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환자분 빨리 뛰세요. 왕진이 왔습니다. 큰 건이니까 돈을 많이 받을 거예요. 얼른 와, 얼른 와주세요. 아, 저기 힘이 없어. 환자분 빨리 와주세요.
최대한 할 수 있는 걸 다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서세요. 자, 운동복으로 갈아입으시고 속도에 맞춰 달려주시면 됩니다. 오, 이분 달리지 않고 하늘에 날잖아. 어머 어머 조심하세요. 오케이. 땀을 흘리시고 계십니다. 핫, 둘, 핫, 둘, 핫, 둘, 핫, 둘, 핫, 둘, 핫, 둘. 오케이, 잘 달리고 계십니다. 어, 아주 잘 달리고, 뭔가 어색하지 않아요? 달리는 게? 뭐야, 뭐야. 아, 지금 이거 왕진이구나. 여기에서 왕진을 하는 건가? 왕진 가기. 아, 왕진을 좀 천천히 가도 되겠네요. 많이 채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위생, 나 냄새나. 자, 다 달렸나? 전 지금 보조 간호사고요. 어, 잘 달리셨습니다. 환자분의 표본을, 어머, 어머, 게이가. 존슨 씨. 이 병원에 누가 일하러 했지? 에, 연애하러 왔습니까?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 자, 우리 환자분 누워 계세요. 아, 비키세요, 아저씨. 어, 야, 이 사람은 옷이 주황 옷인데? 뭐지? 이 사람 옷이 주황색이야. 남, 왜, 왜 저 색이지? 아, 색이 조금씩 다르구나. 이건 약간 초록색, 이건 파란색, 이건 노란색. 되게 피부색 같으세요. 잘 어울리십니다. 자, 존슨 씨도 열심히 연구를 하고 계시군요. 하지만 저를 따라올 순 없을 것, 아, 의사시군요. 저보다 높네요. 죄송합니다, 선생님. 자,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띠디디, 띠디디디, 띡띡. 언제까지 분석하지? 빨리! 나는 오늘 왕진을 갈 거라고. 오케이, 분석 완료. 이 환자의 치료를 좀 끝내고 가는 게 낫겠죠? 자, 건강 얘기를 하고,
Arbovinia Quar. Simbel Crico.
어, 기록도 분, 하고 가야겠다.
Skeebs. Zafu. Sistu. Flamo.